이 시간은 에베소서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약 성경을 보면은 여러 편지가 나오죠. 이게 서신서라고 하는데요. 한 열세 개의 바울 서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바울 서신 중에 이제 나중에 로마에서 그 편지를 쓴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옥중서신을 하는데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철장이 있는 그런 옥은 아니고요. 가택연금. 물론 이제 착고가 치어지고 이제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그리고 밖으로 함부로 나갈 수 없고 하는 그런 부자유스러운 그런 상태. 지만은 정말 그곳에서도 바울은 열정적으로 편지를 쓰면서 또 드나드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런 사람들에게 또 격려하고 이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 옥진, 옥중서신 중에 하나죠. 이 에베소서가. 옥중서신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라는 곳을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지금 이제 터키의 중서부 지역 해안 도시였습니다. 어마어마한 문화가 꽃피었고요. 아, 그것에 이제 특별히 아데미 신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세계 건축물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그래요. 뭐 길이가 백삼십 미터, 너비가 육십칠 미터. 어마어마하죠. 그 신전이. 그리고 돌 기둥들이 있는데요. 이게 한 백이십여 개가 있대요. 그 높이가 한 십팔 미터, 이십 미터 되는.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그런 건축물이죠. 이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신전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제 우상이 정말 가득한 그런 숭배에 아주 쩔어 있는 그러한 곳이기도 하죠. 또 도서관도 큰 게 있고요. 지금도 유적이 아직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곳이고 인구가 한 오십만 명에 육박했다고 하니까요. 어마어마한 도시죠. 이런 도시에 이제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때 이제 잠시 들리고 삼 차 선교여행 때 그곳에 오랫동안 기다려요. 아, 그, 그곳에서 가르칩니다. 가르치고, 어, 제자를 양육하죠. 그 유명한 두란노 서원을 또 세워서, 어, 하나님의 종들을 키워내는 것이 이, 바로 에베소입니다. 아, 이 에베소에 나중에 이제 고린도 교회를 같이 세웠던 브리스길라 아굴라라는 이제 부부도 또 합류해서 그 교회가 세워지고요. 아, 또 아들과 같은 디모데가 이제 나중에 이곳에 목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모신 사도 요한, 그도 이 에베소에서 그 마리아를 봉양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영향이 이 에베소 교회에 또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를 보면은 특히 이제 구원론에 대한 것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그 유명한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통하는 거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게 영어 성경을 보면은 굉장히 분명하게 나타나는데요. Through faith, 그러니까 믿음을 통하여 by grace, 은혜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응답을 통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리 우리가 믿습니다, 뭐 대단한 우리가 헌신을 하나님께 한다 한들 구원이 불가능한 것이죠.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에요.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응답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걸 조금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데, 내가 믿었으니 구원받는 거야. 아니에요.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하는 거 여러분 주목해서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아, 특별히 에베소서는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것인가? 교회의 참모습은 어떤 것인가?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이 에베소서를 보면 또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이 에베소서는 터키 이제 지역이니까 이방인 지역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 교회들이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디어, 디아스포라, 아, 그들이 이제 회당을 세우는데 회당에서 시작해요. 근데 에, 나중에 이제 회당에서 모이지 않고 이제 두란노 서원 이런 이제 어, 에베소 교회에서 모였죠. 모였을 때 이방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물론 회당에서 어, 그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도 이방인들이 들어왔어요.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사모함이 있을 때 그들을 받아줬죠. 이제 전적으로 이제 그들이 따로 교회를 형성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이제 크리스찬들의 이제 갈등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제 에베소 교회에 있었고, 이제 다른 이방인 지역의 교회들도 이 유대인들과 그리고 어 이제 그 이방인들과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인데 우리가 인종을 초월해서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다 하는 그 하나됨을 아름답게 지켜가야 된다 하는 것도 이제 강조하는 모습 이제 보게 되고요. 아, 또한 아, 대인관계, 종과 주인관계, 또 아버지와 자식들 간의 관계, 부모와 자식의 관계겠죠. 아, 또 여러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 이런 관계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 해서 에베소서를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어, 그런 표현이 무려 한 삼십오 회 정도 나옵니다. 헬라어로는 ἐν Χριστό라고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영이 돼야 되고 어, 그리스도 안에서 어, 서로를 용납하고 하나 되고 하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서 우리의 구원도 이루어질 수 없고 우리의 크리스찬의 온전한 삶도 이루어질 수 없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영이 돼야 된다 하는 강조하는 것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